사람은 살아가면서 모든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버지.
그전에는 그냥 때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막연을 했는데, 이제 저도 조금 살아보니까 아, 이 때가 있구나, 모든 것이. 사람은 그 때를 잘 관찰을 하고 그때를 잘 내 것으로 만들면 큰 복이 있지만 그때를 모르고 지나가 버리면 아, 그 복을 차는구나 라는 것을 정말 많이 느끼게 됐어요.
아멘. 주여, 아버지.
그래서 정말 이 결혼하는 것도 때가 있고 또 아이를 낳는 것도 때가 있고 또 모든 이 세상 만사가 정말 그 때가 있는 것 같아요.
주여. 주여.
우리가 의지력으로 우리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결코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어쩔 수 없는 그 시간의 톱니 안에 그 갇혀서 그 시간 안에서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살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.
아버지.
우리 이모님 같은 경우에 전 정말 우리 이모님도 큰 복을 받으셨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아멘, 아멘.
왜냐하면 이 말년에 정말 예수님 믿는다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.
예, 아멘.
왜냐하면 저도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겪어보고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겪으면서 느낀 게 뭐냐, 세월이 흐르면 사람은 항상 이렇게 마음이 풍요롭고 또 이해심도 넓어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상대방을 배려해 줄 것 같은 그런 것처럼 생각을 했는데, 왜냐하면 그 경륜이라는 게 있거든요.
주여. 주님. 주여. 주님. 주여.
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 경륜이라는 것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
아멘.
자연스럽게 나이가 먹다 보면 이 경륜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 자연적인 세상의 이치적인 것들을 그 세상의 이치적인 것들을 좀 알게 되더라고요.
주님.
근데 제가 본 사람들은 그게 아니더라 이거죠. 오히려 그 자기의 생각에 살아온 그 결과, 자기의 상처, 또 자기의 살아온 그 세월, 아집, 고집 그런 것이 똘똘 뭉쳐서 오히려 젊은 사람들보다도 나이 먹은 사람들이 더 고집이 세고, 나이 먹은 사람들이 아집이 세고, 자기 생각이 강하고, 아, 그걸 꺾기가 정말 힘들다는 것을 제가 살아가면서 느끼게 되더라고요.
주여. 아버지. 그렇습니다. 주여. 아버지. 아버지.
저는 감사한 건 뭐냐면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저의 아집이나 고집이나 그런 것들이 저도 아마 인생을 살아가면서 굴곡진 삶을 살다 보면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한 습성들이 자기 몸에서 다 그게 배워지게 되어 있더라고요.
아멘. 주님. 아버지.
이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.
아,
그런데 정말 주님의 기준점이 딱 있다 보니까 그 기준점에서 그 말씀이 나를 붙들고 계시니까 아, 이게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구나.
아멘.
조금 배려를 해야 되는구나.
아멘.
좀 더 희생을 해야 되는구나. 좀 더 내가 설사 그런 그 마음에 좁은 마음을 갖고 웅크린 마음을 갖고 좀 약간 야속한 마음을 갖더라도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좀 넓은 마음을 가져서 배려하는 마음과 또한 그렇게 품을 수 있는 마음과 또 상처를 싸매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
아멘. 아멘. 아멘.
가지려고 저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
아멘.
그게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.
아멘. 아멘.
그렇지만 그 주님이 안 계시면 이 세상에 살아보면서 정말 힘들게 살아온 사람들은 그 풍파 속에서 정말 아집과 고집은 정말 셀 수밖에 없다.
아버지.
그래서 그게 오히려 젊은 사람들이 다가가기에는 굉장히 힘든 것을 느껴요. 왜냐하면 융통성이라는 게 없고 또 고집이 세고 또 자기가 생각하는 그 주관적인 생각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하고 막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마찰이 생기는구나.
주님. 아버지. 아버지. 아버지.
그래서 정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괴리감을 굉장히 많이 느꼈거든요.
아버지.
그런데 지금은 그게 이해를 해요. 왜 이해를 하느냐? 그분이 삶이 힘들었던가 아니면 그분의 삶이 순탄치 않았으면 그분 나름대로의 아집과 고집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꺾기보다는 그러한 사람들을 또 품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되더라고요. 보니까 그게 내가 살아오면서 느낀 게 그거였어요.
할렐루야.
그래서 내가 죽는다는 것은 무엇이냐? 내가 죽는다는 것은 뭐냐? 상대방의 마음을 읽을 줄 알고 그 상대방의 그 무조건 내 생각을 주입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대방의 마음을 들으면서 같이 공감을 해줄 때 그 아집과 고집이 센 사람들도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정말 느끼게 되었어요.
아멘. 주님. 할렐루야. 아멘. 아버지.
그래서 이게 그냥 저는 그냥 제가 깨달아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을 하고 부딪혀 보기도 하고 싸워보기도 하고 다퉈보기도 하고 또 내 고집대로 해본 적도 있고 해봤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사랑을 함으로 품어주는 마음을 항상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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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우리 예수님이 그 제자들이 12 제자들이 있었지만 그 12 제자들이 제각기 다 특색이 틀리잖아요.
아멘.
똑같은 게 아니에요. 보니까 12명이 하나같이 제각기 다 틀려요.
아멘. 아멘. 아멘.
하지만 그 주님이 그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생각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강제성이나 어떤 의화속으로 그들을 끌고 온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제자들을 끌어오셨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저의 마음도 그러한 마음을 품어야겠다는 생각이 더 들게 되었습니다.
아멘. 아멘. 아멘.
정말 그렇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이게 쉽지만은 않은데 어찌됐든 주님 사람을 대할 때 우리가 공통적으로 봐야 될 건 뭐냐? 아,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설사 그것이 옳다 하더라도 그것을 막 표출하기보다는 일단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캐치를 해야겠다는 걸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
할렐루야. 아멘.
상대방이 그 말 속에, 그 언어 속에 그 상대방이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과 어떤 그 삶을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알게 분명히 그 말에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.
아멘.
그래서 정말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많은 세월을 통해서 제게 연단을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?
아멘.
우리 이모님이 정말 은혜를 많이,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. 이모님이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저렇게 하니까, 아, 저도 막 처음에 예수님 믿었던 그 생각에 막 하면서, 아, 나도 좀 <laughs> 더 예수님한테 저 사람처럼 뜨거웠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.
아멘. 아멘. 주여. 아멘. 아멘.
감사합니다.
아멘.
잠깐.